다이소 가습기를 찾고 계신가요? PERFFIER 무선 미니 가습기는 작은 공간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1200ml 대용량으로 오랜 시간 동안 촉촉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무소음 설계로 밤이나 업무 중에도 방해받지 않으며 무드등 기능이 있어 은은한 조명으로 분위기를 한층 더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 무선이기 때문에 선이 엉키거나 걸리적거림 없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휴대성까지 갖춰 데스크탑이나 침실, 거실 어디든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지금 바로 PERFFIER 미니 가습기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